안녕, 민규쓰앰입니다. 46차시 대한정부가 개혁을 추진하다 살펴볼 거고요. 이전 프린트 영상에서는 독립협회 활동 그리고 대한제국의 수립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되는 내용들. 대한제국 정부가 개혁을 추진했는데 사실상 대한제국 정부라고 하는 것은 황제가 무한한 권리를 가지는 전제군주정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하고요. 이 제국이라는 호칭에서부터 국가가 주인은 누구? 황제가 국가를 경영하는 형태이고요. 이때 사용했던 연호가 광무라고 하는 연호입니다. 그래서 광무 시기에 광무라고 하는 연호를 사용했던 시기에 개혁이라고 해서 이것을 광무개혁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래서 광무개혁의 내용을 본격적으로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이전 차시 진단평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서재필이 개화파 관료들과 함께 설립한 단체가 바로 독립협회였습니다. 물론 이 독립협회는요, 98년 정도로 넘어가면 이 단체를 설립했던 서재필이라는 인물보다는 뒤에 윤치호라고 하는 인물이 주도가 돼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중추원제도 개편이나 이런 것들을 윤치호가 주도했다. 그 정도만 하나 더 얹어 놓으시고요. 2번 독립협회는 우리나라 최초의 민중집회라고 할 수 있는 만민공동회를 개최하였죠. 이후에는 이 만민공동회에 정부 관료들까지 참여하면서 관민공동회가 개최되었다. 이런 내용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 정리 보죠. 자주독립과 전제군주정의 선포입니다. 자, 우리가 광무개혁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고요. 황실 중심의 근대화 정책, 이것을 광무개혁이라고 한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을 보면 일단 황제가 모든 권력을 행사하는 전제군주정이라고 하는 것을 선포했고요. 또 자주독립을 선포했다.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 혼자 우뚝 선, 스스로 주권을 행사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뭐 실제로는 좀 그렇지 못했다. 자, 대한국 국제라고 하는 것을 반포하죠. 일종의 헌법과도 같은 것인데 이 국가의 기본 틀을 법으로서 명문화 해놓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주독립국가임을 명시시켰고요. 황제 권한의 무한성을 강조했습니다. 군통수권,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 등등. 그리고 대한국 국제의 내용, 교과서에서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그것을 살펴보시면 아, 진짜 황제가 모든 권한을 다 갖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한국 역사상 최초로 중국과 대등한 위치에서 통상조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대한국, 대청국 통상조약이라고 하는 것을 체결하죠.
자, 그리고 전제군주정의 공권력 강화라고 하는 부분이 있네요. 군사, 국방에 관련한 모든 결정을 하는 원수부라고 하는 기구를 설치하죠. 그리고 이 원수부의 대장, 모든 결정권을 갖는 대원수를 황제가 직접 맡았다. 자, 그리고 중앙군인 친위대, 지방군인 진위대의 병력을 강화하고요. 장교를 육성하기 위해 여러 노력을 했다. 이런 표현도 교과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 내부의 정변을 방지하기 위해서 황실경찰기구인 경위원을 설치하고요. 그리고 일본 망명객들을 감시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조선인이었으나 일본으로 망명한 인물들이 있어. 박영효라는 인물, 유길준 이런 인물들이 있습니다. 이런 인물들을 감시했다. 자, 그리고 재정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조치들을 또 취합니다. 국내부 산하에 여러 근대적 시설 담당 기관을 설치함으로써 근대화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원래 국내부라고 하는 것은 정부의 업무와 분리하기 위해서 설치한 기구였어. 원래는 황실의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국내부의 역할인데 이제 그 역할을 넘어서 정부의 기능도 지금 수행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 이 국내부 원래 1차 갑오개혁 때 신설이 됐던 기구고요. 왕권을 오히려 제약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것인데 지금 황제 중심의 광무개혁이 추진되면서 국내부의 기능이 강화되고 있더라. 그래서 국내부의 재정을 담당하는 내장원이라고 하는 기구가 원래 정부의 재정이라고 할 수 있는 홍삼 전매권, 상업세 같은 것을 직접 관할하게 했다. 원래는 탁지부에서 관리해야 맞습니다. 정부의 재정은 탁지부에서 관리하는데 이제 황실의 재정을 관리하는 내장원이 이 재원을 흡수해 갔다. 그리고 전환국을 황제 직속으로 옮겼습니다. 전환국은 원래 화폐 주조기관이었어. 그래서 정부에서 정부의 경제정책에 따라 화폐 주조를 어느 정도 통제하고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해야 하는데 이 황실 중심의 근대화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 부족하니까 막 찍어내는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 여러 가지 개혁 정책이 있는데요. 중요합니다. 양전사업과 지계의 발급. 지계는 오늘날의 토지문서, 토지등기부 등본 같은 거입니다. 실제 규모를 파악한다, 이 얘기가 은근 중요해. 사실 시험에 물어볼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근대적 토지 측량 방법을 도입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면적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몇 제곱미터 이런 거 재고 있죠. 근데 조선시대까지는 사실은 생산량에 따른 상대 면적을 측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100 정도를 생산하는 땅, 그게 그냥 1결이야. 땅이 넓든 좁든 100만큼만 생산하면 그게 1결이야. 뭐 이렇게 불렀어. 그러니까 상대 면적 단위였는데 이제 절대 면적을 중심으로 실제 규모를 파악함으로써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었죠. 그리고 토지의 소유권을 법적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다. 왜? 국가에서 지계라고 하는 것을 발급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국가의 조세 수입도 증대될 수 있겠죠. 자, 근대적 시설 도입도 이때 이루어지는데요. 전화를 가설하고요. 우편제도 정비하고요. 전차 부설하고요. 섬유, 철도, 운수, 광업, 금융 분야의 근대적 시설 회사를 설립합니다. 뒤에 근대 문물 파트에서 또 나오니까 전화 1898년 경운궁에 설치가 되고요. 우편제도는 을미개혁 때 실시되었다가 1900년을 전후로 해서 정비가 되고 국제우편 업무도 시작이 됩니다. 자, 그리고 1899년 서대문과 청량리를 잇는 전차가 가설이 되고요. 각종 기구 이런 것들 만들어지고 철도, 최초의 철도인 1899년 경인선이 만들어지게 되죠. 요 정도 기억하고 있자. 자, 금융 부분은요. 일본의 제일은행권 유통 반대를 관철시키고요. 중앙은행을 설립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때 설립되는 민족자본은행이 있어요. 대한천일은행, 조선은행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의의 및 한계 보시면 근대적 토지 소유권의 확인, 상공업 진흥 이런 것들은 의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 책에는 광무개혁 시기 추진된 정책을 식산흥업정책이라고 표현했어. 한자식 표현이에요. 산업을 이식하고 산업을 진흥시킨다라는 의미입니다. 국가가 발전하려면 우리도 사실은 산업혁명 그런 것들이 빠르게 들어와야 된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식산흥업 정책을 추진하려고 했어. 자, 이런 정책은 근대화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인데 사실 갑오개혁 때는 실시되지 못했던 것들이거든.
갑오개혁 때문에 맨날 정치 제도를 어떻게 할 거냐, 무슨 제도 폐지, 무슨 제도 폐지, 무슨 제도 신설 이런 것만 관심이 있었지 실제로 나라를 부유하게 만드는 이런 산업적 측면의 발전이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교육은 강조했었지. 그런데 실제 산업의 발달 이루어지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한계 보시면 집권 세력의 부정부패 그리고 열강의 간섭으로 성과가 미흡했다. 솔직히 이 광무개혁을 추진하는 시기가 1897년 이후 1900년대 초반까지인데 이때는 왜 대한제국이 수립할 수 있었다? 러시아와 일본이 사실은 어느 정도 세력 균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러시아와 일본은 비밀 협약을 체결해서 조선을 서로의 공동 세력권으로 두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조선이 누군가에게 특별히 기우는 것 자체에 있어서는 안 되고 조선이 강력해지는 것도 사실은 이들이 원하지 않는 것이지. 그래서 이들이 계속 끊임없이 간섭하고 방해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 이런 대한제국의 개혁 조치들에 대해 저항은 없었는가? 토지 측량이나 조세 징수 등에서 수탈을 당한 민중들의 분노가 폭발했고요. 전국 곳곳에서 농민봉기가 일어났는데 크게 두 가지 단체를 기억해 두십시오. 동학농민군 잔여 세력이 영학당을 조직했고요. 주 활동 지역은 동학농민군이 많았던 전라도 지역이 주로 중심이 되었다. 그리고 일부 가난한 농민과 상민이 활빈당, 이거 우리 홍길동전에 나오는 단체 이름이죠. 자, 이런 활빈당을 조직해서 전국적으로 활약을 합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곡간을 털어서 백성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요. 관청을 털기도 합니다. 자, 자료학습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 자료학습 1번에 대한국 국제라고 하는 자료가 나와 있네요. 1조 대한국은 세계 만국이 공인한 자주독립제국이다. 자주독립을 선포했고요. 3조 무한한 군사권 가지고 있고요. 육해군을 통솔하고 군대의 편제를 정하며 해엄을 명한대요. 지금 막대한 군사권을 가지고 있다. 국방 군사권을 황제가 직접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내용 보겠습니다. 1899년에 반포한 대한국 국제는 대한제국이 자주독립국가임을 밝히고 있으며 군통수권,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 관리를 임면하는 권리, 임명하고 파면하는 권리, 그리고 조약 체결권, 외교권 등의 모든 권한을 누구에게 집중한다? 바로 황제에게 집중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2번입니다. 대한제국의 토지 소유권이라고 하는 문서지, 문서. 1898년부터 양전사업을 추진해서 전국 토지의 3분의 2를 측량했고요. 토지 소유권을 입증하는 이것을 발급했습니다. 지계입니다. 지계. 그래서 토지 소유권을 국가가 파악하고요. 조세 수입을 증대하려 했죠. 미국인 전문 측량 기사를 불러들여서 토지를 조사하는 이런 모습을 취합니다. TMI 토지를 측량하죠. 양전 사업을 실시해. 이걸 위해서 임시기구였던 양지아문, 땅을 측량하는 기구를 설치하기도 했고요. 이 지계를 발급하기 위해서 지계아문이라고 하는 임시기구도 또한 설치가 된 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